안녕하세요. 저 리버풀 대학교에서 학부 졸업하고 현재 임페리얼 대학교에서 석사 공부하고 있는 최준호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석사를 파이낸스 쪽으로 하고 있어서 Barclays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말로 치면 증권사, investment banking, global market, sales and trading 이쪽으로 지원을 해서 인턴 오퍼를 받았고요. 영국은행 같은 경우는 monetary policy랑 policy regulation 쪽으로 지원을 해서 오퍼를 받은 상태입니다. 보통 좀 큰 사기업 같은 경우들은 꽤 빨리 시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뭐 증권사나 아니면 컨설팅 쪽은 인턴들도 많이 뽑기 때문에 거의 학기가 시작하자마자부터 한 구월, 시월부터 시작을 해서 가끔 빠른 증권사들은 팔월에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은 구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많은 공고가 뜨고요. 그 이후에도 자주 뜨는 다른 회사들도 있는데 대부분의 이제 큰 기업들이나 긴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는 회사들은 일찍 시작합니다. 완전 큰 데 같은 경우는 지원서를 넣고 바로 에이아이로 지원서 체크가 들어간 다음에 바로 인적성 검사 같은 이제 테스트들을 줘요. 테스트를 통과를 하면은 바로 비디오 인터뷰를 실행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거기서 또 비디오 인터뷰를 통과를 하면 최후 단계인 assessment center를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그 사이에 또 인터뷰가 이- 있는다든지 이제 회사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대부분 큰 회사들은 씨브이를 넣고 거기서 걸러진 후에 인적성을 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바로 또 비디오 인터뷰까지 보는 게 대부분의 절차예요. 저는 사실 아, 무조건 영국에서 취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서 좀 혼자 이런저런 직무를 많이 찾아봤어요. 제가 파이낸스 쪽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뱅킹 쪽으로 많이 알아보기는 했는데 그와 동시에 이제 컨설팅 쪽이나 부동산 쪽, 리얼 에스테이트 쪽도 많이 봤고 그쪽을 좀 집중적으로 준비를 많이 했죠. 다 연계되어 있는 부분도 많이 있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CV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은 첨삭을 여러 번 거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이제 혼자 써보고 아, 이 정도면은 되게 문장 구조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저도 많이 했었는데 좀 까다로운 회사들 같은 경우는 폰트가 조금이라도 안 맞고 하면 바로바로 떨어뜨리거든요, 그냥. 그래서 폰트라든지 아니면은 줄 간격 뭐 이런 것도 다 일정하게 맞춰야 되고 bullet point도 한 인턴십 경험당 뭐 두 개를 쓰겠다 하면 두 개로 쭉 맞춰야 되고 세 개를 쓰겠다 하면 세 개로 쭉 맞춰야 되고 이런 식으로 맞추고 첨삭 받아야 되는 게 엄청 많아서 취직 준비를 많이 하는 친구들이랑도 쉐어를 많이 해보시고 커리어 센터도 많이 찾아가시고 그리고 뭐 링크드인을 아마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데 올라오는 페이지들이라던가 인터뷰 준비 아니면 CV template 나눠주고 이런 거 계속 보시면서 어떤 언어를 써야 되나 이런 것도 많이 보시고 씨브이에도 숫자 이런 거를 수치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왜냐면은 이러이러한 일을 했다라고만 쓰면은 사실 잘 모르거든요. 별로 궁금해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러이러한 일을 해서 뭐 이러이러한 퍼센트의 성과를 냈다, 아니면 이러이러한 프로젝트를 몇 가지를 했다, Survey를 몇 번 돌렸다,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이면서도 임팩트 있게, 근데 그와 동시에 또 짧게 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시작으로 얘기를 드리자면은 남성분들은 군대를 갔다 오셨으면은 그거를 꼭 잘 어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흔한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군대 다녀오신 거를 어떤 식으로 어필하냐도 되게 중요할 수가 있고, 또 큰 기업들 인터뷰를 보다 보면은 항상 같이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어서 좀 interesting한 사람들을 뽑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같은 경험이더라도. 그리고 이제 뭐 학부든 석사든 학생 활동 같은 거 열심히 하시고, 만약에 정해놓은 진로 같은 게 있으시면은 그쪽에 관련된 활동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investment society 뭐 이런 게 있으니까 파이낸스 쪽을 보고 계신 분들은 그런 거 활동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인턴십도 물론 대기업 인턴십을 하면 더 좋겠지만 그런 게 아니어도 뭐라도 일했던 경험을 쓰고 그걸 어떻게 이야기로 잘 풀어나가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기회가 있으면은 뭐든지 한번 도전해 보시고 해보시는 게 일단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동영상 인터뷰랑 이런 거 다 포함을 해서 적어도 한 칠십 번 정도는 해본 것 같거든요. 이번 시즌에만. 사실 한국보다 훨씬 회사들도 많고 저는 여기저기 분야를 많이 준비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한 거긴 한데, 그래도 인터뷰를 하면서 계속 배우는 게 많거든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혼자 준비한다고 해도 이제 실전에 나가서 하는 거랑은 또 다르기 때문에 대면 인터뷰랑 또 동영상으로 그냥 혼자 자기 자신을 보면서 레코딩 하는 거랑 되게 느낌이 많이 달라서 그냥 많이 경험해보고 많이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리버풀 대학교 경제학과를 나왔는데 코스 pathway가 이제 두 개가 있어요. Accounting and Finance 쪽 pathway가 있고 인터내셔널 매니지먼트 쪽 pathway가 있는데, 일 학년 때는 양쪽 다 골라서 들을 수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좀 pathway를 정해야 되는데, 저는 아무래도 그때 정확히 아, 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사실 없었거든요. 그래도 조금 더 유용할 수도 있겠다라고 사실 저는 생각이 든 게 이제 파이낸스 쪽이라서, 그리고 친구가 사실 <laughs> 그쪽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으로 진로를 잡게 되었는데요. 또 배우면서 사실, 그리고 친구들이랑 아니면 학교 교수님들이나 커리어 센터랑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해보면서 아, 나는 이런 게 잘 맞구나를 파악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최종 성적은 그냥 퍼스트로 졸업했습니다. 졸업 논문은 microeconomics랑 behavioral finance 쪽으로 이제 유럽이 어떻게 좀 시장이 변화했나에 대해서 썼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살짝 코로나 시기랑 겹쳐 있던 시기라서 조금은 편안한 감이 있긴 했는데, 왜냐하면은 슈퍼바이저랑 미팅도 전부 온라인이어서 이제 슈퍼바이저 분들도 원래는 딱 세 번만 뭐 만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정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좀 더 프리했어요. 그리고 사실 학생들도 좀 더 풀어져 있던 상태라서 제가 좀 더 시간을 할애받을 수도 있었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대부분은 몇 번 정해지고 논문 주제는 좀 일찍부터 고르기 시작을 하죠.
한 십일월, 십이월부터 고르는 사람들도 있고 그보다 조금 늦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학교에서 보통 주는 데드라인이 있으니까 그것도 계속 처음에는 주제를 발표해라, 어디까지 써라 이런 식으로 교수님들이랑 대화를 하는 게 제일 많은 것 같아서 진로를 잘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이제 아이디어가 괜찮은지, 이게 과연 논문을 쓸 만한 주제가 맞는지부터 좀 도움을 받았고요. 그 이후에 quantitative한 데이터를 모아야 될지 뭐 qualitative한 데이터를 모아야 될지, 둘 다 모았다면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서 쓸 수 있을지를 물론 다 알려주진 않지만 제가 이런 건 어떨까요? 하면은 괜찮은 것 같네, 아니면 그거는 조금 별로인 것 같네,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좀 받으면서 사실 본인이 쓰게 더 많이 도와주는 편이죠. 교수진 분들도 다 엄청 친절하고 배우려고 하는 학생들한테 되게 아낌없이 가르쳐 주시는, 시간을 되게 잘 내주시는 편이고요. Placement라든지 연계가 뭐 런던 쪽과는 그렇게 잘 돼 있진 않지만 리버풀, 맨체스터 쪽이랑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 잘 상의를 하면서 계속 해나가시면 될 것 같고, 심지어 가끔씩 그냥 리버풀 학생들에게만 뜨는 인턴십 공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 특히 매니지먼트 스쿨 쪽에 그런 기회들 잘 잡으셔서 인턴십도 하고 그런 경험을 씨브이에 넣고 하면은 아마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는 한데, 유학을 오실 때 뭐를 제일 하고 싶은지, 뭐를 제일 이루고 싶은지를 좀 확실하게 생각을 하시고, 아니면은 와서라도 이제 일 학년 때 확실하게 그런 방향을 좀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나는 유학을 와서 그냥 즐기겠다, 견문을 넓히고 문화도 체험을 좀 해보고 여러 가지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해보겠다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 나는 곧 죽어도 여기서 취업을 해야겠다, 아니면 퍼스트를 받아서 좋은 성적으로 한국에 돌아가겠다, 이런 다양한 목표가 있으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다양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끼리 어울리다 보면은 그게 조금 희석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본인이 이루고 싶은 거를 정해서 그걸 계속 인지하면서 생활을 하시는 게 제일 도움이 되고 후회가 안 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받은 적 있습니다. 그냥 성적을 좀 잘 받아서 학교에서 자동적으로 웬만하면 지원을 해주고요. 근데 또 따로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보통 얘기를 학기 초반에 이메일로 다 뿌려주니까 이메일을 좀 집중해서 잘 보고 계시면 놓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목적이 영국에서 꼭 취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가 터지고 한국에서 지내던 시간도 길어지다 보니까 영국 job market에 대한 날리지도 별로 없었고 많은 기회를 좀 잡지 못한 케이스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finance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돼서 지금 정도의 날리지로는 내가 원하는 직무를 가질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석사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석사는 이제 임페리얼, 정경대, 유씨엘, 에딘버러, 엘비에스, 맨체스터 닥치는 대로 다 지원했습니다. <laughs> 오퍼는 이제 임페리얼, 유씨엘, 에딘버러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원래 리버풀에 살다가 런던을 막 처음 와서 살게 된 거라서 사실 런던에 적응하는데도 살짝 어려움을 겪었고, 초반에 석사이다 보니까 되게 intense해요, 프로그램이. 근데 그와 동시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월부터 십이월이 채용 기간이어서 그때 다른 사람들은 다들 친구들과도 어울리기도 하고 이제 학교에서도 초반에 이벤트도 많이 있고 한데 그런 거를 제가 거의 참석을 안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가 힘들어서 이제 사람 관계, 대학교 이제 행복한 생활과 취직을 한다, 뭐 공부를 한다, 이걸 둘 다 잡기가 되게 힘들어서 그때 이제 그런 게 고비가 아니었나. 특히 완전 타지에 온 느낌을 오랜만에 받아가지고. 저는 이제 처음에 집을 구할 때부터 뭐가 제일 중요할까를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이제 학교랑 제일 가깝고 좀 조용하게 살 수 있는 게 중요하겠다 싶어서 학교 근처 글로스터 로드 지역의 스튜디오에서 혼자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방이 이렇게 막 넓고 좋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싸지도 않고 굉장히 비싼데 <laughs> 원하는 게 이제 학교 근처이고 조용한 데였기 때문에 여기를 고르게 됐습니다. 주당 삼백삼십 파운드씩 전 유틸리티 빌 포함됐습니다. 아, 제가 <laughs> 한창 바쁘게 취업 준비하면서 학교 공부할 때는 뭐 한 여섯 시쯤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일곱 시에 학교에 와서 운동을 한 다음에 이제 lecture가 뭐 아홉 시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허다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lecture 듣고 나머지 시간은 거의 대부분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보냈던 것 같습니다. 도서관에서 이제 학교 공부도 하고 제가 가고 싶어하는 분야 쪽에서는 좀 테크니컬한 질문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를 했고 경제 뉴스나 이런 것도 많이 읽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씨브이를 넣으면은 바로바로 인적성 검사나 이런 aptitude test 같은 게 많이 오기 때문에 그런 거 시험 보는데도 시간을 엄청 많이 썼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히 한인회 가거나 한국인들이랑 친하게 많이 지내고 이런 게 아니라서 정보가 좀 많이 부족한 편이었어요. 그리고 아무리 혼자서 열심히 알아본다고 해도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뭔가를 알아봤을 때 이게 진짜로 맞는 건지 아니면 이것보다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UKEN이랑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되게 정신적으로 도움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아, 이게 맞다 하면은 안도가 되기도 하고, 그런 방법은 조금 오래 걸리니까 이런 방법을 써보지 않을래? 이런 제안을 받으면은 아, 그런 부분에서도 또 아, 내가 이렇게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 라는 게 되게 정신적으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